초대 가수 정동원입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여러분 인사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가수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오늘 날씨가 되게 추운데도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또 추웠는데 벌써 확 따뜻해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 우리 우주총동원 여러분, 정말 언제 어디서나 또 제가 어딜 가든 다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완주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동원입니다. 네. 정말 저 뒤에도 꽉 차네요. 정말 많이 와주셔서 오늘 재밌게 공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네. 정말 로컬푸드 또 이제 축제잖아요. 그래서 정말 많은 먹거리들 또 오는데도 이제 배가 고팠거든요. 그래서 딱 음식을 보는데 되게 먹고 싶더라고요. 지금도. 여러분 배고프세요? 배 안 고프세요? 아, 다 드셨다고요? 아, 저도 이제 공연 끝나고 나면 여기서 뭐 하나 사가지고 먹을 예정입니다. 네. 일단 보자. 아, 여기 있네요. 네. 그럴 줄 알았어요. 물 먹으라고 하실 줄 알고 찾고 있었습니다. 네. 자, 동원샘물이요. <laughs> 네. 네. 자, 그럼 일단 물을 한 모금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제가 여기 무대 올라오기 전에 여기 옆에서 기다릴 때 이제 MC분께서 저 소개 멘트 해주시고 또 우리 우주총동원은 질서도 잘 지키고 막 이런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듣는데 되게 뭐라 해야 되지? 팬부심이라고 하죠, 그걸. 네. 아, 그런 게 좀 이렇게 막 올라오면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올라왔을 때 너라고 부를게 할 때 이 춤 아시죠? 이거 여러분한테 조금은 1.5배 정도 이렇게 더 뒤로 기울여서 조금 더 해봤습니다. 네. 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일단 저희가 아직 들려드릴 곡도 많고 하니까 다음 곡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얼마 전에 제 앨범에 또 더블 타이틀로 수록되어 있는 만약에라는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괜찮으셨나요? 괜찮으셨다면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들려드린 곡은요, 만약에라는 노래인데요. 원래 조항조 선배님 노래인데 제가 이번에 제 앨범에 또 리메이크 곡으로 또 부르게 되었습니다. 정동원의 만약에 앞으로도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를 불렀으니까 또 해야 될 게 있겠죠? 앵콜은 물 마시고 나서 이제 앵콜. <laughs> 자, 시작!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아, 감사합니다. 아, 기분이 좋네요. 네. <clears throat> 자, 이제 물도 마셨으니까 또 아까 앵콜 해주셨잖아요. 또 다음 곡을 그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곡부터는요, 여러분이 제가 마이크를 넘기면 소리도 질러주시고 또 아마 여러분이 다 아시는 노래라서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 한번 제가 부르고 무반주로 마이크 넘길 테니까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했어요. 먼 날 당신이 나를 버리지 않겠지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완벽한데요? 네. 여러분, 제가 노래 부르면 이제 여러분 노래 들으시면 기분이 좋죠? 네! 아, 저도 지금 방금 들었는데 기분이 확 좋아져 버렸어요. 아, 그런 의미에서 또 다음 곡 사랑은 눈물의 씨앗에 이제 뒤에 댄스가 나오는데요. 댄스 부분 다 이제 리듬 타면서 하는데 좀 이렇게 멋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곡 사랑은 눈물의 씨앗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 물 마실까요? 네. 자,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는 곡 들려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네, 또 여러분 소리도 잘 질러주시고 또 박수도 너무 잘 쳐주셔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세 곡 노래를 불렀는데요. 그럼 뭘 해야 될까요? 아, 그렇죠. 물을 마셔야죠. 시작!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아유, 감사합니다. 세 번째 곡까지 들려드렸는데요. 지금 다음 곡이랑 또 마지막 곡까지 두 곡이 더 준비가 돼 있는데, 아까 그 이제 사랑은 눈물의 씨앗 연습 삼아서 한번 제가 마이크를 넘겼을 때 여러분이 너무, 제가 아까 기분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다른 노래도 한번 살짝 제가 한번 하면 여러분이 또 살짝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괜찮나요? 네. 자, 어떤 노래를 하는 게 좋을까요? 뭐 아, 제가 이걸 하면 좋겠네요. 행사에서 이제 많은 다양한 곡들을 부르지만 우리 우주총동원 팬분들에게 자주 들려드렸던 노래 말고 또 이번 앨범에 있는 곡 중에서 또 여러분에게 라이브로 들려드리지 않았던 곡을 살짝 해볼까 합니다. 네. 제가 하다가 딱 넘기면 여러분도 같이 해주셔야 돼요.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금 이 순간 때가 되면 돌아보면 웃는 날 온다. 가족 사진 보며 힘을 내야지. 워오.
와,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유, 되게 멋있네요. 이게 한 번도 맞춰보지 않았을 거잖아요. 아, 역시 여러분, 이게 바로 저희 우주총동원입니다. 네. 딱 한 곡을 그럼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늦어도 그날까지 약속만을 남겨둔 채로 밤이 지나고 새벽 먼 길을 떠나갈 사람이여. 와, 나는 기다릴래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정말 <laughs> 역시 우리 우주총동원은 중간에 끊지 않아요. 끝까지 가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네. 꼬마 인형이라는 노래도 제 앨범에 있는 곡이니까요. 정동원 꼬마 인형 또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곡을 이제 소개를 해드릴 때가 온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다음 곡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다음 곡은 신나는 댄스곡입니다. 제가 이제 앞에 춤이 나오는데요. 이게 진짜 사나이라는 댄스곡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탁, 탁, 골반 정말 <laughs> 다 따라하시면 네, 두 번 나오는데 제가 그걸 하고 마이크를 넘길 테니까 여러분이 소리를 그때 크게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빠르게. 타, 타, 타! 이 정도만 돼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진짜 사나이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아, 이건 진짜 숨이 차서 물 먹어야 되겠네요. 시작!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잘생겼다 정동원!
감사합니다. 네, 아유. 자, 방금 제가 이제 진짜 사나이라는 곡을 마지막으로 또 들려드렸었는데요. 이제 다음 순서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 다음 순서가 메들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저희 우주총동원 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그런 순서입니다. 이 메들리가 그냥 신나는 메들리가 아니라 그 뜻이 있어요. 어떤 메들리죠? 오빠 메들리라는 메들리인데요. 왜 오빠 메들리냐면 팬분들이 저보다 이제 다 누나예요. 다 누나인데 근데 이제 저한테 오빠 오빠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 내가 이렇게 공연하고 할 때 오빠가 됐구나. 그래서 <laughs> 우리 동생들에게 좋은 선물을 하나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오빠 메들리라는 걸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곡들을 보면 다 오빠만 믿어, 그리고 날박이순, 옆집 오빠, 이런 오빠 관련된 노래들이 가득 있습니다. 그래서 팬분들에게 이제 이 메들리를 시작하기 전에도 항상 하는 게 있어요. 한번 보여줄까요? 시작! 이렇게 저한테 저보다 동생이 아니라도 그냥 오빠라고 질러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그래야 음악 소리가 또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 한번 연습해볼까요? 여기 있는 완주 구민 여러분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고 마이크 넘기면, 아, 형님분들도 되게 많으신데 형님분들도 저한테 오빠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마이크 넘기고 한번 연습해보겠습니다. 시작! 오, 아, 오늘 날씨가 추운데도 또 우렁차시네요. 자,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오빠! 아유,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네. 아니면 그 형님분들은 오빠라고 하기 좀 그렇잖아요. 그러면 형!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laughs> 형이랑. 자, 같이 해볼게요. 시작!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걸 크게 질러주시면 마지막 오빠 메들리 음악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준비되셨죠? 네, 그러면 저는 마지막 오빠 메들리 들려드리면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메들리 들려드리기 전에 여러분이 신호를 주셔야 됩니다. 오빠 하시면 음악 틀어주세요. 자, 크게 해주세요. 시작! 다 같이 소리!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동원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